곧 있으면 발렌타인데이인가? 하, 정말이지. 전부 죽었으면 좋겠다. 에휴, 됐다. 그런 거 괜히 신경 써서 뭐하겠어. 그리고 나도 이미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걸. 그렇지, 루키나짱. 러브 코미디라도 보면서 대리만족이나 할까? 러브 코미디, 말 그대로 사랑이라는 소재와 코미디가 합쳐진 작품을 말합니다. 주로 일본의 만화나 애니메이션, 게임 등에서 자주 볼 수 있으며 특징이라고 하면 작품마다 정도는 다르지만 연애 같은 사랑 쪽의 비중보단 코미디 쪽의 비중이 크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흔한 예시로는 우연히 히로인이 옷을 갈아입는 모습을 주인공이 봐버리고선 이건 오해야! 라고 변명하면서도 두들겨 맞는다던가, 길 가다가 우연히 히로인과 부딪혀 넘어지면서 속옷을 봐버린다던가 하는 것들이 있죠. 이런 코미디 속에서 사랑이 조금씩 조금씩 피어나다가 그게 쌓여서 한 번쯤은 진지해지기도 하는 그런 가볍게 볼 수 있는 사랑 이야기라는 점에서 부담없이 보기에는 좋은 언제나 인기 있는 장르 중에 하나입니다. 언제나 인기 있는 장르이기 때문에 나온 작품의 수도 어마어마하지만 제가 재밌게 보았던 작품들 중에서 몇몇 히로인들을 그려보면서 오늘은 현실 도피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로 그려볼 히로인이 등장하는 작품은 아까 예시로 든 것 같은 러브코미디 이미지를 생기게 만든 장본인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히로인의 이름은 라라 사타린 데빌룩, 작품의 이름은 투 러브 트러블입니다. 러브코미디는 히로인이 한 명만 등장하기보단 여러 명이 등장하는 이른바 하렘물이기도 한 작품도 많은데 이 작품은 하렘물로서도 유명한 작품이에요. 공식 스토리 중에서 하렘을 건설하자! 라고 하는 어마무시한 내용이 등장하기도 해서 호불호가 좀 갈리기도 하지만 그런 점을 오히려 당당하게 내세우고 있는 점이 시원시원하게 느껴지기도 해요. 투러브는 히로인 수가 많은 만큼 사람마다 최애캐가 다 달라서 누가 진 히로인이냐? 라는 토론이 이어지기도 했는데 지금 그리고 있는 라라가 일단 작중의 메인 히로인이자 정실부인 포지션이긴 합니다. 존재감이 좀 밀리거나 하기도 하지만서도 그런 라라와 엮이게 되는 남주인공의 이름은 유키리토. 순해 보이는 평범한 남성이라는 탈을 쓰고 있지만 실상은 걸어다니는 위험물이기도 합니다. 그래도 성격이나 행동은 호감형이라서 이래서 여성이 꼬이는구나 싶은 인물이기는 해요. 그렇다는 건 여성이랑 엮여본 적도 없는 나는 성격이 더럽다는 건가? 죽고 싶군. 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렘물의 주인공은 여러 히로인들과 엮이게 되는 만큼 인기가 생기는 게 납득이 되도록 매력적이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개인적으로 꽤 좋아했던 주인공이 나오는 러브 코미디가 또 하나 있습니다. 히로인의 이름은 엘류시아 델 루트 이마, 줄여서 엘시. 작품의 이름은 신만이 아는 세계입니다. 이쪽도 히로인 수가 많은 하렘물이긴 하지만 주인공에게 히로인이 들러붙는 게 아닌 히로인들을 공략해 나간다는 내용이라 보통 하렘물이라고 하면 거부감을 느끼는 사람도 많지만 이 작품은 그런 거부감은 전혀 없는 작품이에요. 신기하게 이 작품은 진 히로인이라고 불리는 아이는 있어도 메인 히로인이라고 할 만한 캐릭터가 좀 애매한데 그나마 LC가 항상 주인공 곁을 붙어다니는 파트너라 메인 히로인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언제나 주인공을 쫄래쫄래 따라다니는 게 무척이나 귀여운 아이예요. LC가 항상 따라다니는 주인공의 이름은 카츠라기 케이마. 하는 행동도 시원시원하고 능동적이라 호감이 가는 매력적인 주인공입니다. 미연시의 인생을 건 중증 오타쿠라는 점이 문제이긴 하다만 보다보면 오히려 그 점이 매력이기도 한 캐릭터예요. 나도 오타쿠인데 난 그만한 매력은 없는 걸까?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주인공이 무언가의 덕후인 러브 코미디도 생각보다 은근히 있는 편인데 미연시는 아니지만 게임 덕후가 주인공인 러브 코미디가 또 하나 있습니다. 히로인의 이름은 오오노 아키라, 작품의 이름은 하이스코어 걸입니다. 오락실 게임, 주로 격투 게임을 중심으로 한 어린 시절부터 어른이 될 때까지의 청춘을 그린 청춘 러브 코미디 작품이에요. 주인공도 히로인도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성장해가면서 자신이 사랑을 하고 있다는 감정과 마주해가는 과정이 그야말로 러브 코미디라는 느낌을 잘 내고 있어서 전 무척이나 좋아하는 작품입니다. 오오노가 메인 히로인인 캐릭터인데 신비한 분위기를 풍기는 아이지만 의외로 애교가 있기도 하고 부끄러워하기도 하는 게 너무나도 귀엽고 사랑스러운 아이입니다. 이런 오오노와 엮이는 주인공의 이름은 야구치 하루오. 게임하는 것밖에 생각하지 않는 불량아였지만 나이를 먹어가면서 점점 성숙해지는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인물이기 때문에 공감도 되고 또 몰입도 하게 되는 그런 주인공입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생각해버리죠. 나도 학창시절을 잘 보냈다면 이런저런 청춘을 보낼 수 있었을까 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clears throat> 학창시절이라고 하니 나도 이런 학창시절을 보내고 싶었는데 하면서 보는 내내 부러워지는 러브 코미디가 있습니다. 히로인의 이름은 타카기, 작품의 이름은 장난을 잘 치는 타카기양입니다. 스토리라고 할 만한 건 딱히 없지만 그 대신 주인공과 타카기의 꽁냥거림으로 꽉 차있는 작품인데 이게 보면서 너무 달달해서 버틸 수가 없어지기도 해요. 제목 그대로 타카기가 주인공에게 항상 장난을 치면서 애정 표현을 하는데 그러는 행동 하나하나가 주인공을 향한 일편단심인 게 느껴지고 둘의 꽁냥꽁냥을 뭐야 뭐야 하면서 구경할 수 있는 편안한 작품이기도 해요. 타카기가 언제나 장난을 치는 주인공의 이름은 니시카타. 한창 쑥스럼이 많을 중학생이라 타카기의 행동 하나하나에 어쩔 줄 몰라 하는 게 확실히 괴롭히는 재미가 있겠다 싶은 묘한 공감이 생기기도 하는 캐릭터예요. 귀여운 남주인공입니다. 어쩌면 이런 귀여운 타입이 여성에게 인기가 많은 걸지도. 하지만 난 아무것도 아닙니다. 최근에 들어선 이런 식으로 스토리를 보기보단 꽁냥거리는 게 메인인 러브 코미디도 많이 생겨났는데 그 방식이 독특한 작품도 있습니다. 히로인의 이름은 시노미야 카구야, 작품의 이름은 카구야 님은 고백받고 싶어 입니다. 카구야와 주인공은 서로가 서로를 좋아하지만 둘 다 자존심이 너무 높은 나머지 절대로 자기 쪽에선 고백하지 않고 오히려 상대 쪽이 나한테 고백을 하게 만들겠다 라는 내용으로 진행되는 작품인데, 그래서 둘이 꽁냥거리기는 하지만 절대로 자신이 좋아한다는 것을 티를 내지 않으려고 하는 이 녀석들 지금 뭐하는 거지 싶으면서도 유쾌한 러브 코미디입니다. 주인공도 카구야도 모두에게 우상으로 받들어지는 인물인데 사랑 앞에서는 그저 바보가 되어버린다는 점이 귀엽고 매력있는 포인트예요. 이런 카구야와 심리전을 펼치고 있는 주인공의 이름은 시로가네 미유키. 카구야처럼 외견으로 봤을 땐 포스 있어 보이지만 허당기가 있으면서도 언제나 성적 1위를 지키기 위해서 공부를 빼먹지 않는 노력파이자 누구보다 자상한 남자이기도 합니다. 노력파라. 나도 노력하면 아니 무리겠지. 시로가네는 애초에 미남이 베이스인걸. 아 죄송합니다. 잠깐 눈물이. 주인공이 노력파인 설정은 흔한 설정이긴 하지만 공부를 빼먹지 않으면서 학교 성적 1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설정을 가진 러브코미디 만화가 여기 또 하나 있습니다. 히로인은 나카노 자매들, 작품의 이름은 5등분의 신부입니다. 제목에 5등분이라고 적혀있는 것처럼 이 작품의 히로인은 무려 5쌍둥이입니다. 그런 5명 중에서 주인공은 과연 누구랑 이어질 것인가? 라는 게 기본적인 내용이라 누가 메인 히로인이다 라고 딱 집어 말할 수가 없는데 5명을 다 그리기에는 공간이 없으니 한 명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있는 히로인의 이름은 나카노 이츠키, 5쌍둥이 중에 막내예요. 얼핏 보면 메인 히로인처럼 보이는 아이이기는 하나 작중 취급이 그렇게 좋진 않아서 존재감이 없다고 불리기도 합니다. 이츠키를 포함한 5쌍둥이의 중심에 있는 주인공의 이름은 우에스기 후타로. 가난한 가정에서 지내고 있으며 항상 공부와 식비로 머리가 가득 차있는 날카로운 남자. 인간관계에 대해선 꽝이라 날카로운 돌직구를 툭툭 던져대기도 하지만 나카노 자매들과 만나게 되면서 점점 부드럽게 성장하는 모습이 멋있기도 합니다. 인간관계, 나도 그런 부분은 말짱 꽝인데 나도 누구랑 만나서 변할 수는 있기는 한 걸까? 이 이야기는 그만합시다. 러브 코미디는 코미디가 중심이긴 하지만 사랑으로 자신의 인생이 바뀌었다 라는 흐름도 많은 편인데 그런 작품 중에서도 명작으로 남은 작품이 하나 있습니다. 히로인의 이름은 아이사카 타이가, 작품의 이름은 토라도라입니다. 메인 히로인은 타이가지만 신기하게도 타이가는 주인공이 아닌 주인공의 친구를 좋아합니다. 주인공도 타이가가 아닌 타이가의 친구를 좋아하고 있고요. 그걸 이제 둘이 서로 알게 되면서 서로가 서로의 친구를 좋아하니까 그럼 우리 협력해서 서로가 이어지게 돕자 라고 하는 게 토라도라의 메인 스토리인데 지금 봐도 꽤 흥미로운 재밌는 설정인 것 같아요.
하지만 타이가가 메인 히로인인 만큼 점점 그쪽과 엮이게 됩니다만 주인공과의 관계가 어떻게 변해가고 또 그 결말엔 얼마나 크게 변하는가 라는 것을 지켜보는 것이 이게 청춘인가 싶은 풋풋함을 주기도 합니다. 그런 청춘 러브 코미디의 주인공은 타카스 류지. 누구 하나 때려 눕힐 것 같은 무서운 인상의 소유자지만 사실은 그 누구보다도 청소하는 것을 좋아하고 음식 만드는 것도 잘하는 가정적인 남자예요. 성격도 다정해서 작중에선 꽤 많은 히로인들에게서 호감을 사게 되는 그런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런 걸 보면 결국 중요한 건 성격인 것 같긴 한데, 하지만 난 애초에 이성과 엮일 계기가 없잖아? 난 안 될 거야 아마. 하지만 성격이 좋다고는 할 수 없는 사람들의 러브코미디도 있어요. 히로인의 이름은 유키노시타 유키노, 작품의 이름은 역시 내 청춘 러브코미디는 잘못됐다 입니다. 사실 이 작품의 메인 히로인은 유키노를 포함한 두 명인데 유키노가 또 다른 주인공이라고도 할 수 있을 만큼 비중을 가지고 있는 아이라 이번엔 유키노만 그리도록 할게요. 제목에서부터 느껴지듯이 이 작품은 여러모로 비틀어진 시선에서 보는 러브코미디 작품인데 언제나 혼자 지내며 인간을 불신하는 신조를 가진 주인공이 유키노와 함께 봉사부라고 하는 학생들의 고민을 들어주는 부활동에 참가하게 되면서 상처 입기도 하고 상처 입기도 하고 상처 입기도 하는 러브코미디라고 하기에는 씁쓸함이 오히려 더 큰 작품이기도 합니다. 히로인인 유키노는 주인공처럼 늘 혼자이면서 대인관계를 가진 적이 없어서 사람을 대하는 게 서투른 걸 넘어서 무례하기도 한 아이지만 주인공과 함께 행동하게 되면서 주인공도 유키노도 서로 점점 성격이 부드러워지는 게 매력적입니다. 그런 주인공의 이름은 히키가야 하치만. 인간 불신, 연애 불신, 사회 불신의 네거티브 덩어리인 남자. 하지만 그 누구보다도 혼모노를 진실된 인간관계를 원하는 남자. 이 작품을 보다 보면 어느새 하치만에게 감정이입을 하고 있는 자신을 볼 수 있습니다. 비뚤어져 있기는 하지만 그 정도로 공감이 가버리는 주인공이에요. 한때 저도 하치만 같은 마인드를 멋있다라고 생각해버리고 흉내내기도 해봤지만 현실은 그저 외톨이가 될 뿐이었습니다. 머리가 기분이 안 좋아졌으니 오늘은 이쯤으로 해두도록 합시다. 어째 이런 캐릭터들을 보니 더 비참해지는 것 같은데 바람이나 쐬러 다녀올까? 아직은 조금 춥네. 죄송합니다. 이런 내용의 만화를 찾고 있는데 혹시 있나요?